안녕하세요, 선자입니다. 요즘 다육이들이 많이 웃자라지 않나요? 저는 이렇게 베란다 안에서 햇볕이 부족한 베란다 안에서 키우다 보니까 웃자란 다육이들이 지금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laughs> 요거는 해년마다 반복이 되고 있는 화제입니다. 웃자라고 적심하고 웃자라고 적심하고 반복하고 있고요. 요거는 홍등이었고 요거는 몰라코인데요. 요거 제가 요 웃자란 부분, 요 목대를 요 중간쯤에서 커팅을 해가지고요. 잎장을 한 두어 개 떼내고 여기 비어있는 공간에다가 심어주려고 해요. 얘도 그렇게 적심을 할 거고요. 요 칼로 목대 부분을 이렇게 쑥 잘라줍니다. 여기를 이렇게, 원래 쪽가위로 하는데 쪽가위가 지금 안 보여서 이렇게. 그리고 요쪽에도 요 웃자란 부분을 이만큼 잘라줍니다. 너무 위에서 자르게 되면 얘가 잎장을 훑어내고 나면 거의 생장점 부분만 묻히기 때문에 이렇게 최대한 밑에서 따줬습니다. 요런 잎장들은 잎꽂이해도 되는데 요즘은 잎꽂이 하기가 조금 귀찮아요. 이제 공간이 없다 보니까 요 정도 훑어냈고요. 그다음에 얘도 어느 정도 이제 목대가 드러나야지 이제 심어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잎장 아깝다 생각 마시고 여기 커팅한 부분은 여기서 이제 자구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얘는 이런 옆에다가 그냥 꽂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도 좀 말렸다가 식재해 주시면 좋은데 저는 그냥 심습니다. 사람마다 어떤 분들은 요거를 말렸다가 식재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아예 뿌리까지 받아가지고 심어주시는 분도 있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예전에 제가 한번 꼬집었던 데인데 아쉽게도 얼굴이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요거는 그대로 따가지고 옆에다 꽂아줄게요. 요것도 웃자라서 요 정도 목대면 그래도 심을 수 있습니다. 이 옆에 이렇게 꽂아줄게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며칠 지켜보고 여기서 뭔가 꼬물꼬물 변화가 생기면 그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적심한 애들이 여기, 여기 있어요. 요런 데서 이제 자구들이 나올 거고요. 자구들이 나오면 요런 모습이 됩니다. 요거 제가 여기서 이제 적심을 해서 옆에다 심어주고 또 요런 데서 적심을 해가지고 막 옆에다가 다 심어두네요. 굳이 화분을 주지 않아도 이렇게 적심해서 바로 옆에다가 꽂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얘네들이 이제 또 뿌리를 내리고 여기서 자리를 잡고 풍성하게 이제 화분을 가득 채운답니다. 지금 벌써 많이 나왔어요. 얼마 안 됐거든요. 한 달 됐을까요? 이걸 자세히 보면 이렇게가 한 몸이었고 이렇게 또 이렇게 한 몸, 이렇게 짝이 거의 맞아요. 한 2배 풍성해진 거죠. 이렇게 한 몸이었던 것 같고요. 여기 적심한 부분에서는 이렇게 얼굴이 한두 개씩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2개 정도씩 나왔고요. 여기는 저 아래쪽에서 나왔네요. 이제 다육이는 적심을 하게 되면 이제 위로 올라오는 생장점이 없어졌기 때문에 어디선가는 이렇게 자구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옆에서 나온다거나 또 생장점 부분에서 달리기도 하고요. 요 삽목했던 애들도 그렇고 이제 요 새로 나오는 자구들도 그렇고 이제 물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번 관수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구들도 또 기존 애들도 얼굴이 많이 커지겠죠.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퀸즈 마리아 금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제가 쑥 웃자랐던 애를 떼어서 여기 이렇게 심어줬어요. 자구가 아쉽게도 하나밖에 안 나오기는 했지만 그래도 얼굴이 하나 더 생겼죠. 자, 이거는 조금 공기뿌리가 너무 많아서 살짝 훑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것도 이제 물을 주면 얼굴이 빵 터질 거예요. 저는 적심을 하고 나면 적심을 하든 분갈이를 하든 첫물을 엄청 늦게 줘요. 요거는 제가 잎꽂이 한번 대라고 던져놨는데 여기 나오고 있기는 한데 너무 작네요. 좀 더 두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조금 나왔어요. 요것도 나왔네요. 와, 다 나왔네. 퀸즈 마리아금. 어디 얘도 볼까? 오, 얘가 잎꽂이가 잘 되나 봐요. 오, 세상에 다 됐네. 하나 빼고 다 됐네. 자, 요거는 다시 심어주고요. 얘네들도 지금 물을 줘야 되는 상황인데 한번 전체 관수를 조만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얘도 <laughs> 너무 웃자랐죠? 얘가 지금 여기서 적심을 해서 여기다 심었고요. 여기서 적심을 해서 옆에다 심었고 여기서 적심해서 여기다 심었어요. 그래서 얼굴은 조금 풍성해졌지만 자, 여기서 적심한 자리에서요. 이게 두 개씩 얼굴이 나왔어요. 조금 얼굴이 작아졌죠? 얘네들도 다시 심어줘야 됩니다.
이왕 내린 거 제가 이렇게 다 따가지고 다시 심어줄게요. 얘가 안 그래도 자구였었는데 자구가 이렇게 웃자라가지고 제가 적심을 했거든요. 요거는 이제 버려야 돼요. 요거 뿌리가 다 고사했을 거예요. 죽었네요, 뿌리가. 요거는 빼내고 분갈이를 아예 해야 되겠다. 이렇게 묵은 뿌리들은 잘라내고 흙은 버리고, 자, 흑장미는 요 화분에 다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표 꽂아두고 여기서 굵은 입자로 이렇게 구멍만 막아주고요. 여기다가 꽂아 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흙을 엉덩이 쪽에 더 채워주고 이렇게 마감토까지 하고 나서 꽂아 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기니까 이렇게 적심해서 그대로 꽂아줍니다. 여기도 이렇게. 애들이 너무 여리디 여려가지고 아랫입장은 좀 훑어내고요. 이렇게 꽂아 심을 수 있는 요 목대만 있으면 됩니다. 이것도 여기 아랫입장 조금 떼어내고, 요거는 얼굴이 두 개가 나왔어요. <laughs> 커져라. 커져서 이 화분을 풍성하게 채워주면 좋겠네요. 이것도 밑에를 떼어내고 여기 살짝 실뿌리가 있으니까 그대로 여기서 활착만 잘해주면 좋을 텐데 <laughs> 요런 다육이들은 다 버리시죠? <laughs> 저만 이렇게 애지중지 <laughs> 심어주고 있는 거 아니죠? 막 댓글에 버려라! 이러는 거 아니야? 다육이도 많으면서 버려라! 아이고, 아, 얘는 못 살겠다. 완전 신생아다, 신생아.
아이고. 자, 이렇게 심어주고 이름표 이렇게 흑장미 적심해서 예쁘게 심어주었고요. 예쁘죠? 저만 예쁜 거 아니죠? 아까 내렸던 요 화제, 요거 제가 적심을 몇 번 했어요. 자, 여기서는 적심해서 여기다 심어줬고요. 또 얘도 여기서 적심해서 심어준 애고, 또 여기서 적심한 애는 아마 얘일 거예요. 저는 거의 바로 옆에다가 심어주기 때문에 여기 지금 양 옆에서 자구 두 개가 나왔죠? 여기도 이렇게 자구가 나왔고요. 여기는 요 밑에서 나왔어요. 주로 이렇게 생장점 양 옆으로 나오는데 여기는 요 목대에서 나왔고요. 요 지금 달랑달랑거리는 요 웃자란 애들 있잖아요. 요거를 제가 적심을 할 겁니다. 아까 칼이 너무 불편해서 이번에는 요 쪽가위를 가지고 왔고요. 여기서 자를게요. 이렇게 자르고 그 다음에 요것도 잘라야 돼요. 요것도 웃자랐기 때문에 여기를 커팅을 했고요. 여기는 이렇게 살짝 긁어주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별로 안 하는데 <laughs> 그리고 여기는 살짝 이렇게 아랫입장들을 훑어줍니다. 그래야 요 심을 수 있는 목대가 생겨요. 흙 속에 꽂으려면 어느 정도 목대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는 이중적심을 할게요. 이렇게 한 번 더 적심을 합니다. 자, 이게 이중적심이에요. 여기서 아까 한 번 적심을 했는데 또 한 번 지금 적심을 한 거예요. 요것도 살짝 이제 꽂을 수 있게 목대를 만들어 주고요. 이렇게 해서 요 정도만 있어도 심을 수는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아랫입장을 떼어줍니다. 이렇게 요 정도만 있어도 되고요. 자, 화분이 이제 좁아지려고 해요. 하도 적심을 많이 해서 개체수가 많이 늘어났어요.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에다가 심어주시면 돼요. 요거 한번 파볼까요? 아, 뿌리가 내렸네요. 근데 너무 여리디 여리다. <laughs> 요거 살짝 더 부러뜨려가지고. 아이고, 화분이 좁다. <laughs> 요것도 2,000원짜리 한 포트 데려와가지고 적심을 해년마다 했더니 이렇게 풍성해졌어요. 자, 여기 이렇게 이제 자구들이 커지면 요 기존에 있던 잎장들은 다 떼어낼 거예요.
그리고 요것도 제가 해년마다 이중적심을 하고 있어요. 지금 자구들이 엄청 나와서 지금 화분이 좁을 지경이에요. 여기서 적심한 애가 아마 얘일 것 같고요. 또 여기 보면 여기서 적심한 애가 얘일 것 같아요. 얘가 이렇게 길게 웃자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중적심을 했어요. 한 번, 두 번. 그러면 커팅을 두 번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 풍성해졌답니다. 커팅한 자리에서는 이렇게 자구들이 막 두 개씩 나와요. 적기성은 참 이렇게 적심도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레투샤, 얘도 하월시아도 그늘에서 키우면 좋다고 하는데 얘도 웃자라요. 이렇게 웃자라가지고 제가 얘도 적심을 했습니다. 적심을 해가지고 심어준 애가 얘인가 얘인가 모르겠네. 아무튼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여기서도 이렇게 웃자란 애를 제가 커팅을 해서 띄워버려. <laughs> 커팅을 해서 아마 얘일 것 같고요. 이렇게 바로 옆에다 심어줬어요. 그랬더니 지금 여기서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정도 나왔어요. 이제 요것도 조금 한번 적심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자리가 너무 좁아서 <laughs> 여기도 적심을 해서 여기다 심었고요. 여기 하나가 나오고 있죠. 여기도 나오고 있네. 요 안쪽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왜 자꾸 떨어지냐. <laughs> 요거는 이제 조금 올해는 이렇게 조금 풍성하게 키운 다음에 내년에 조금 얘를 어떻게 좀 큰 화분에 옮기든가 해야겠습니다. 더 큰 화분이라고 해봤자 12cm 풀분이긴 하지만요. 다음은 요 홍등. <laughs> 요 홍등도 얘가 하나가 웃자랐어요. 다른 애들은 다 괜찮은데 얘만 웃자라가지고 너도 적심이야. 여기서 이제 자구가 좀 한 두 개만 나와주면 좋겠네요. 한 개는 너무 정없고 두 개 이상, 세 개, 네 개 나오면 좋고. 요렇게 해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여기다가 같이 이렇게 심어줍니다. 아니, 다른 애들은 괜찮은데 왜 얘만 웃자랐냐고. 이렇게 심어주면 여기서 이제 또 자구가 나오겠죠. 이것도 자구가 나오면 소식을 전하도록 하고요. 요 시기에 웃자란 다육이들은 이렇게 속상해 마시고 적심을 해서 개체수를 늘려보세요.
한두 달 정도는 조금 못난 모습을 봐야 되긴 하지만 이렇게 나중에 풍성해질 모습 생각하면서 참고 기다려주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제 변화된 모습을 찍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요.
안녕.
화제는 기억이 나요. 이 화제는 제가 그때 이미 한번 적심을 해가지고 새로 나오고 있는 잎장도 보여드렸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웃자라는 부분을 적심을 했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얼굴밥이 많아졌답니다. 얼굴이 너무 많아져서 지금 이 화분이 좁을 지경이에요. 지금 물은 많이 뺐지만 그래도 얼굴이 풍성해져서 너무 예쁜 녀석이랍니다. 그리고 요 몰라코도 제가 그때 적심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요 웃자랐던 부분에서 떼어냈던 애들이 요 바로 옆에 심어져 있죠. 여기도 이렇게 웃자랐던 애가 바로 옆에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저 안쪽에 여기서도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고요. 아쉽게도 얼굴이 생장점 부분에서는 하나가 나왔는데 요 밑에 보면 여기서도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있거든요. 생장점 부분에서는 하나씩밖에 안 나왔지만요. 요 밑에 여기서도 하나가 나오고 있고 얘도 생장점 부분에서는 하나가 나왔지만 이 옆에 좀 밑에서 자구가 또 나오고 있어요. 요 아이도, 요 뒤에 숨겨진 아이도 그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요. 또 제가 흑장미, 요 아이가 웃자라가지고 키를 낮춰가지고 심었었거든요. 죽은 아이 없이 잘 자라고 있고요. 적심했던 애가 어떤 애들이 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요 니크셔나도 제가 보여드렸었죠. 영상에서는 적심을 하지 않았지만 영상 찍기 얼마 전에 제가 적심을 해서 이렇게 자구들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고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 더 많이 커졌어요. 여기 이렇게 쌍두도 나오고 잎장에서 금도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화분이 너무 좁아요. 그래서 요 아이도 조금 있다가 좀 더 큰 화분으로 옮겨줘야 될 지경이에요. 그때 보여드렸던 쪼꼬미들이 이렇게 잘 컸답니다. 지금 보시면 요 아이도 좀 웃자랐어요. 잎장과 잎장 사이가 많이 벌어져 있죠. 요 어디 있어? 요 아이도 그렇고요. 요 아이도 그렇고요. 또 요 아이도 그렇죠. 얘도 좀 그런 느낌이고요. 얘도 좀 웃자라려고 하고 있고요. 이제 요 아이들도 새로 이제 목대를 쳐서 커팅을 해서 이제 새 자구를 받아가지고 더 풍성하게 키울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없고, 그리고 요 체리 철화 요것도 너무 볼품없이 웃자라 가지고요. 제가 목대에 붙어있는 잎장들을 다 떼어내고 조금 목대를 과감하게 적심을 했었어요. 적심을 해서 키를 낮춰서 심어주고 지금 첫물도 먹였어요. 그랬더니 애가 이제 조금 생기가 돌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고요. 또 적심한 애가 있나? 요거는 이제 방울복랑은 저희 집에 와가지고 너무 십자가 수형으로 볼품이 없어서 제가 꼬집기를 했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생장점 부근에서 얼굴들이 한두 개씩 요렇게 나왔어요. 요 뽀얀 잎장들이 저희 집에 오고 나서 새로 나온 잎장들이랍니다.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요 퀸즈 마리아도 제가 보여드렸었어요. 웃자랐던 얼굴을 떼어내서 여기 심어주었더니 요 커팅했던 자리에서는 얼굴이 하나가 나왔어요. 그런데 요 옆에서도 이렇게 자구가 하나 나왔고요. 그리고 요거를 이제 식재주면서 목대가 너무 없어서 이제 아랫 잎장들을 조금 떼어내 가지고 이렇게 잎꽂이를 한다고 옆에다 던져줬거든요. 그랬더니 요것도 지금 다 이렇게 얼굴이 나왔어요. 여기 뒤에도 얼굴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퀸즈 마리아도 잘 크고 있고요. 로즈 마리아도 제가 웃자라서 적심을 해서 이렇게 옆에 심어두었더니 또 옆에서 지금 자구가 하나, 저게 쌍두일까요? 빼꼼 하고 올라왔습니다. 또 레투샤도 제가 적심을 했었다고 보여드렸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더 풍성해졌어요. 그때는 이제 요 새로 자구가 올라오고 있는 요 목대 부분이 하얗게 보일 정도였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좀 걷어봐야 보일 정도로 기존에 있던 목대는 다 가려졌어요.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자구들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처음에는 이 성을려도 엄청 컸죠. 그런데 다 죽고 이 두 개만 남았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키가 쑥 올라와가지고 제가 여기서 적심을 했었더니 이렇게 예쁜 얼굴이 쏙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밑에서도 하나 얼굴이 올라오고 있고요. 얘는 지금 얼음 땡 하고 있습니다. 좀 밑에서 뭐가 나오고 있는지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얘는 얼음 땡 하고 있고요. 커팅했던 애들도 뿌리 잘 내리고 이렇게 물 잘 먹고 건강하게 자라고 있답니다.
요즘 같은 계절에는 이제 햇볕이 부족해서 다육이들이 많이 웃자라고 또 물도 많이 빼서 속상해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다육이가 웃자랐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마시고 저처럼 웃자란 다육이들은 커팅을 해서 더 풍성하고 예쁘게 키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휴무날이라서 또 모처럼 이렇게 제 베란다에 들어와서 다육이들 보면서 여유로운 하루를 보내고 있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